먼 바다에서 온 대해의 왕자. 드넓은 바다의 정점에 서 있던 그 존재. 오늘 우리는 바다의 용 라기아크루스를 만나러 갑니다. 주홍빛 숲이 한바탕 소란에 휩싸였습니다. 하늘의 왕자 리오레우스가 크게 분노했기 때문인데요. 그 이유는 바로 대해의 왕자 라기아크루스가 등장했기 때문입니다. 리오레우스가 하늘의 왕자라는 별명을 가졌다면 라기아크루스는 대해의 왕자라는 이름으로 불리며 쌍벽을 이루고 있습니다. 최근 이 라기아크루스가 갑자기 머나먼 동쪽 땅 주홍빛 숲의 모습을 드러냈습니다. 라기아크루스는 바다에서부터 동쪽 땅의 에너지와 풍부한 먹잇감에 이끌려 이곳 주홍빛 숲까지 오게 되었는데요. 이 녀석의 앞발과 뒷발은 헤엄치기에 알맞게 물갈퀴처럼 진화된 피부 조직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단단한 피부를 가지고 있지만 특히 등 쪽에는 푸른색의 갑각이 눈에 띕니다. 등 쪽에 여러 개 달린 방전각은 전기를 저장하고 방출하는 역할을 합니다. 길고 지느러미 모양인 꼬리 역시 수상생활에 큰 도움을 줍니다. 상당히 공격적인 성격을 가진 라기아크루스는 자신의 영역에 들어오는 침입자를 결코 용서하지 않습니다. 란고스타 무리가 주변을 어슬렁거리기 시작했는데 라기아크루스는 강력한 전기를 방출해 한순간에 그들을 구이로 만들어버렸습니다. 주홍빛 숲 깊은 곳의 물웅덩이는 각종 수상생물들이 풍부하게 자라고 외부로부터도 안전하며 에너지가 넘치는 장소입니다. 아마도 라기아크루스는 이 에너지에 이끌려 이곳까지 오게 된 것으로 보입니다. 라기아크루스가 이곳에서 즐겨 먹는 먹이는 하르푸스입니다. 하르푸스는 물고기를 주 먹잇감으로 삼기에 라기아크루스와 서식지가 겹치는데요. 라기아크루스는 거대한 몸집임에도 수면 위로 힘차게 뛰어올라 하르푸스를 사냥하곤 합니다.
라기아크루스는 바다의 왕답게 심해에서도 압도적인 힘을 자랑합니다. 자유롭게 헤엄치며 강력한 전기 브레스를 쏘아대고 전기를 방출해 적을 제압합니다. 주홍빛 숲에는 다양한 몬스터들이 살아가고 있습니다. 라기아크루스와 영역을 두고 다투는 존재들도 적지 않은데요. 이곳에서는 얀쿡 무리도 라기아크루스와 마주치게 됩니다. 얀쿡 개체들이 무리를 지어 덤벼보지만 1대1로는 라기아크루스의 상대가 되지 않습니다. 무리지어 태그매치로 상대해보지만 결국 얀쿡 무리는 힘에 밀려 도망치고 맙니다. 그렇다면 하늘의 왕자 리오루스와 맞붙으면 어떨까요? 무언가 사건이 벌어진 것 같은데요. 시간을 조금 돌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신의 영역을 침범한 리오루스를 발견한 라기아크루스는 지체 없이 그를 습격합니다. 바다의 왕과 하늘의 왕자 두 존재가 맞붙는 이 장면은 마치 자연 다큐의 하이라이트와도 같습니다. 리오루스는 하늘을 날며 라기아크루스는 지상과 수면을 활용해 서로를 공격합니다. 이번 대결에서는 리오루스가 힘으로 라기아크루스를 몰아내는데 성공합니다. 하지만 사실 이 두 녀석의 싸움은 장소가 육지냐 물가냐에 따라 결과가 달라지기도 합니다.
자연의 균형 속에서 커다랗고 멋진 외모만큼 라기아크루스는 많은 이들의 관심을 받고 있습니다. 이제 막 주홍빛 숲의 모습을 드러낸 이 신비로운 존재를 우리는 더 오랫동안 관찰하고 잘 이해하며 보존해 나가야 할 것입니다.